지하철에서 어떤 여고생을 만났어.
저에게 어떤 말이든 좋습니다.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.
근데 그의 얼굴이 상처가 하나도 없는 거야. 그게 오래전 내 모습 같았거든.
어떤 모르는 여자가 집에 찾아왔어. 우리가 고등학교 때 단짝 친구였다는 거야.
같이 다니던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
너 이름이 뭐야?
나는 김유영.
그게 성숙이 진짜 단짝 친구예요. 다른 사람은 사칭하면 안 되죠.
좀 잡아줘.
그만 좀 해.
저기요, 성숙 씨. 생판 처음 보는 사이잖아요. 근데 왜 나한테 아니라고 안 그랬어요?
왜 그렇게 아프게 말해?
너무 이기적이시네요.
오해가 있으면 만나서 풀고.
상처 주고 싶지는 않아.
나 기억 안 나? 채미.
그냥 다 반말하고 살면 안 되나?
해치우자. 모든 처음들.
오랫동안 연락 못해서 미안해.
우리 한번 찾아가 보자.